아하우, 시작부터. 아, 아, 오케이. 여기 한번 갔다 가야겠네요. 한 번에 가기 힘들 것 같고. 여기 한번 들렸다가, 어, 맵은 되게 작아. 요렇게 해서 여기 착지하고 넘어가고, 아, 그대로 쭉 갔었어야 했다. 오케이. <laughs> 바로 끝. 그거야 뭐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주시고 안 주시고 차이죠. No, 조금 느렸어. 박성현님 안녕하세요. 아, 연휴로 알제리에서 생방 보는데 오늘은 좀 끊겨요. 그러면 안 되는데. 다른 분들은 괜찮으신가? 어, 뭐야, 왜 안 들어가졌어? 어, 어, 잠깐만. 아, 뭐 더 주면은 난이도가 확 내려갈 텐데 어떨지 모르겠네. 빰빰. 혹시 아닐 수도 있으니 그냥 가봐요. 뭐 그냥 갈 수가 없었는데 어떻게 그냥 갈까? 이걸 뿌개야 가는데. 어휴, 죽을 뻔했잖아. What? 이것도 버섯이란 소리잖아요? 또 준다는 거네요? 아, 오케이. 아, 근데 여기는 컨트롤 안 되겠다. 그니까 이거 맞고 내려왔었어야 하나봐. 뭐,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요? 장난. 되게 맵도 작고 끝났네요. 아까 슈익 랭킹 포기했어요. 잘하셨습니다. 골치만 아프지 그거 깨려고 하면.
오케이. 요. 사실 버섯을 바로 먹진 못해서 뭐 어차피 바, 바로 먹었어도 거북이 때문에 바로 지나가진 못했겠지만 그래도 뭔가 미세하게 느렸을 것 같은데 거북이로 쳐서 버섯을 먹는 게 그래도 기록이 나와줬어. 너호호. 불편한데요? 음. 요. 뚫어. 뚫어. 이 사이로 들어가지거든요? 싹. 그렇죠. 음. 잠깐만, 이거 망한 것 같아. 그냥 빠르게 가야 될 것 같아. 아, 노. 조금 점프가 빨랐네. 갇히면 안 되지. 오케이. 잠깐만 얘들아, 진정해. 스타 감사. 오케이. 어쩌다 초고수가 됐냐고요? 글쎄요, 뭐 하다보니까 초고수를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만. No. 야, 이거 가시뚜껑 없었으면 이거 망한 거니 설마? 아, 이거 파워 들고 계속 가야 되는 건가? 아, 아, 매우 귀찮게 놨어. 필요 없는 거겠죠? 어, 또 주네. 이게 숙이지 않아도 들어가지나? 이게 든 상태에서는 숙여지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월드는 숙여지는데 또, 어, 예. 또 유심하면 안 돼서. Oh my god, 뭐하지? 아, 지금 뭔가 컴퓨터 오른쪽 밑에 뭔가가 떠가지고 그거 잠깐 보다가 큰일 났고. 에라이.
하... 휴. 설마 얘한테 열쇠가 있다? 아하. 기억납니다. 예. 아까 전에 그냥 맞아버렸는데 너무 성급했지. 근데 이걸 근데 피스위치 문을 어차피 다시 들어가야 하는 건가 본데요. 그러면은 차라리 빠르게 그냥 갔던 게 나았을 수도? 결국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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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다시 결국 또 저 피스위치를 쳐야 되는 느낌인데, 아니 피스위치 문을 들어가야 되는 느낌인데. 오케이. 음, 이 피스위치는 의미가 없다 그러면. Oh my god. 혜민님 안녕하세요. 뚜껑 날렸습니다 그냥. 네, 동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저 물음표 블록에서는 아무것도 나올 수가 없죠. 물론 동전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물음표, 물음표가 아니라 음표죠. 음표 블록에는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다시 안 나오기 때문에 리셋을 이용해서 지나갑니다. 왜 화살표가 저렇게 돼 있죠? 어, 게임이 끝났다. 이거 첫 번째 앱인가? 오케이.
Oh yeah, Mario time!
와, 이거 기록 차이가 이렇게 나는 이유는 피스위치 문을 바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인가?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차이가 많이 나네. 실따기님 안녕하세요.
아우. 카이조 맵인가요? 잠깐만. 설마 이거를 공중에서 밟아서 가야 되나? 아, 그러네. 아. 예. 감사. 아, 근데 이거 뚜껑 끼고 싶은데 낄 수가 없네. 아. 오오오오오오. 설마. 아, 설마 했잖아. 휴. 대포 밟고 가기? 예. <laughs> What? 왜 그러세요? 대포랑 같이 간다. 요, 끝났네. 끝났어. 감사, 감사. 다행히 한 번에 왔네요. 지나가니까. 의도하지 않게 대포가 조금 도움이 됐군. 그런데 끝나고 지지를 외치는 건가요? 네, good game이라고요? 약자인데? 어우, 이러지 말자. 좋은 게임이었다, 뭐 이런 뜻이죠. 다 무시합니다. 아, 이런.
Oh no!
그게 근데 지지가 이제 뭐 스타크래프트 때문에 유명하긴 하지만 사실 뭐 거기서 비롯된 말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는 그렇긴 알고 있긴 한데 정말 그런지는 잘 모르겠네. 문이고 파이프고 다 무시합니다. 다음 백마리오 신기록 퍼클 이천 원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여기 위로 올라갈 수가 없겠죠? 아우. 결국 그러면 두 번째 별 통해서만 골인을 해야 한다는 거죠?
아, 뭐지? 얘들아, 일로 와봐. 얘들아. 잠깐만요. 요신 타고 와야지. 빰빰. 설마 죽냐? 저기가 진짜였다는 소린가요? 과연 여기가 진짜일까? 진짜네. 아이고, 미안해 요시야. 그대로 갔다가는 같이 갇힐 각이어가지고. 물론 파이프 들어갔다 나오면 되긴 하는데 사실 저는 좀 더 빠르게 깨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나 기록이 엄청 느렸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큰 애 살짝 밟고 올라간다? 아, 먹고 싶긴 한데 먹고 싶긴 한데 아이고. 비켜 비켜. No. 어어 어어. 일단 살았고. 아, 먹고 싶긴 한데 먹고 싶긴 한데 이건 피스위치인가 본데? 잠깐만. 와, 지금 벌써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주니어가 꽃을 잡아줬어. 좋아. <laughs> 감사. 상당히 더러운 맵인데. 끝났어. 역시 보통 이런 맵은 조금 짧거든요. 오브젝트가 많아가지고 피하기 어려운 그런 맵들은. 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미션이요. 어이구, 중복인데 그러면 미션이?